야, 두 시간이면 누구나 이만큼 잡습니다. 그래, 요거는 씨알 조금 있다. 싹 가져가더라. 그래, 오늘 씨알 조금 있네. 아이고, 좋다. 우와. 아이고, 오늘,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거 같다. 자, 반갑습니다. 서민낚시입니다. 아, 오늘 제가 온 곳은 남해 미조로 백이십 번지. 자, 원래 여기는 뭐 굉장히 핫했죠. 아, 뭐 고등어 전갱이 딱 끝나고 나가지고는 또 참돔이 탈창이 한번 탁 있으면서 또 계속 나왔어요. 또 그것도 한번 즐겨 보셨던 분들, 그리고 끝나고 나서 지금 잠깐 쉬는 타임 끝나고 나서 지금 학공치가 이쪽으로 붙었어요. 지금 다파 같은 경우는 제가 아직 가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어, 학공치가 끝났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참고 한번 해보십시오. 이 미조로 백이십 번지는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연안 포인트입니다. 이 백이십 번지는 제가 항상 부탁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는 저 앞에 양식장에 어, 사료를 제공하는 곳이기 때문에 뭐 지게차 같은 거 그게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도 생활낚시 즐기러 왔습니다, 아, 그렇게만 말씀하지 마시고, 아, 그분들이 생업에 지장이 되지 않게 거기 딱 그 자리가 있습니다. 배 서는 자리가, 아, 그 자리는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여러분들이 즐거운 낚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어민들하고 충돌 자꾸 생기지 마십시오. 저처럼 지금 어, 옆으로 쭉 나와 가지고 혼자 지금 하고 있어요. 다들 저기 앞쪽에서 하고 계시고, 어, 백이십 번지 앞에서 하고, 어, 저는 조금 더 이렇게 내항 쪽으로, 자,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도 뭐 고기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백이십 번지 바로 앞쪽에 있는 선착장 포인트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지금 민장대 낚시를 하십니다, 다들. 왜냐면 밑밥 치면 바로 앞에까지 붙기 때문에 굳이 찌낚시를 할 이유가 없어요. 저기는 그냥 민장대 낚시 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좋은 포인트 대신에 여러분들이 조금 어, 자리를 조금 만들어 주셔야 되는 포인트. 또 간다 간다 간다. 또 입질 오네. 그래, 야, 입질은 잘 온다. 뭐 내항이라고 안 오고 뭐 외항이라고 오고 이런 거 없습니다. 여기는 아무 때나 서가지고 하십시오. 대신에 낚시 금지 구역 안쪽에 들어가지 마십시오. 테테라. 씨알은 작은 것부터 해가지고 그래도 좀 큰 것까지, 자, 그렇게 나오는 포인트입니다. 요것도 뭐 조금 작긴 한데, 어, 일단은 모아 둡시다. 제가 요번에 남해 미조에서 이제 잡는 학공치는 제가 다들 모아 놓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모아 놓으십시오. 뭐 때문에? 올 가을에 칼치 낚시를 위해서. 지금 잡아 가지고 야 쓸데없네 다 버리지 마시고 다 모아 놓으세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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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칼치낚시 미끼로 최고의 미끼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학공치 미끼이기 때문에 잡아서 그냥 다 keeping, keeping, keeping. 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아, 잘 온다. 뭐 밑밥 한번 딱 치니까 뭐 계속 오네. 뭐 잠깐 와가지고 지금 뭐 계속 올라온다. 뭐 요거는 씨알 조금 괜찮네. 그래도 참, 특히나 이 학공치 낚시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편광 선글라스 꼭 좀 끼고 하세요. 이게 안 보이니까 자꾸 인상을 써, 사람들이. 그러면 여러분들 인상이 어떻게 변하냐 그러면 자꾸 찡그린 인상으로 변해요. 어, 그러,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괜찮은 선글라스, 편광 선글라스 하나 구매하셔 가지고 어, 낚시하실 때, 이 찌볼 때 여러분들이 좀 쓰고 하시면 항상 웃는 얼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왔다. 와, 죽겠다. 뭐 던지 나오네. <laughs> 이건 뭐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지금 시작한 지 한 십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와, 그냥 뭐 일, 이 분에 한 마리씩 막 올라오네. 던지면 나와, 던지면. 그래, 또 오죠. 학공치 낚시 챔질 하실 때 여러분들 손목 스냅만 조금 이용해 가지고 어, 하시면 더 좋은 것 같은데, 무슨 대물 낚시 하는 식으로 좀 챔질 그렇게 좀 하지 마십시오. 이거 옆에 있으면 막 불안해. <laughs> 왜 불안하냐 그러면 무슨 얼마나 큰 대물을 올리길래 막 훅 훅 거려 막. 와. 그리고 뭐 캠핑카나 우리 저 아버님들 이제 어머님들 같이 이제 이렇게 낚시 여행 가신다 그러면 우리 자제분들이 이 밑밥을 조금 사드리세요. 부모님들은 조금 그런 부분을 조금 아까워하시는 분들이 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자제분들이 그냥 박스떼기로 어, 인터넷으로 뭐 저렴하게 파는 거 있죠. 아예 좀 사드리는 게, 아, 제가 봐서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부모님들도 야, 우리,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우리 사위가 뭐 낚시 간다 하니까 밑밥 이렇게 막 박스, 박스로 사주더라. 또 밖에 나가서 또 그런 또 자랑도 한번 할 수 있는 또 그, 뭐 그런 게 생기니까 좀 사, 좀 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아까워 가지고 못 사는 것도 있지만, 물론 그분들이 돈이 없어 안 사는 게 아니고 그냥 해도 잡히니까 안 사, 안 사시는데, 그 주위 분들은 조금 다른 시각으로 좀 보세요. 그런 분들을 아예 뭐 밑밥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남들 낚시하는 밑밥 뿌리는 그 사이에 또 낑겨 돌아가지고 또 그렇게 낚시를 즐기시니까, 그거는 저는 자제분들한테 뭐라, 뭐라고 조금 하고 싶어요. 자제분들이 사드리면 되는 거예요. 아, 아, 뭐 나가가지고 아버님 나가가지고 어, 밑밥 이렇게 좀 뿌려야 된다고 하던데, 어, 밑밥 주걱, 어, 빵가루, 그리고 집어제 그렇게 조금 사드리면 우리, 우리 부모님들도 아이고 왔다, 밑밥을 또 조금 조금씩 뿌리면서 또 낚시를 하시는 거예요. 그냥 어, 사가지고 쓰세요 라고 용돈 주잖아요. 잘 안 사요. 그죠? 우리 자제분들이 조금 신경 써주세요. <laughs> 야, 참 엄청 약하게 입질한다. 씨알이 작다, 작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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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그래, 요거는 씨알 조금 있다. 싹 가져가더라. 그래, 오늘 씨알 조금 있네. 아이고, 좋다. 우와. 아이고, 오늘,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거 같다. 그래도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거. 올 가을에 칼치 미끼 이빨 재놓읍시다. 야, 오늘 덜 물 때는 엄청 나왔겠다. 응? 지금 날물에도 이 정도로 지금 입질을 하는데, 사이즈는 전반적으로 그렇게 뭐 오사리급 이런 거는 가끔씩 이렇게 어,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대부분은 작아요, 작아. 아, 사이즈가, 와, 저 뒤에는 막 노는 게 보인다. 이 편광 끼고 있으면 고기들이 보여요. 이거 학꽁치 막 노는 게.
제가 이렇게 낚시를 다니면서 자, 몇몇 분들 이제 수제찌 만드시는 분들을 이렇게 이제 뵙, 뵙게 되거든요. 이제 그분들이 어, 선물을 갖다가 한 개씩 주세요. 아, 내가 만든 찌니까 소중하게 사용해 주십시오. 와, 근데 정말 이 수제찌 만드시는 분들 보면 대단한 것 같아요. 정말 예민하게 만드시는 분들은 정말 예민해요. 그냥 뭐, 뭐 유튜브에 나와, 나와 있는 대충대충 만드는 찌가 아니고 정말 예민하게 만드십니다. 그게 그날의 조가의, 조가의 차이를 나타내는 건데, 야, 잘 만드신다. 정말 요만한 것들이 그냥 물어도 탁탁 건드리는 게 막 느껴져. 입질 오면. 지금도 막 건덕거려요 그냥. 제가 지금 본 찌 중에, 수제찌 중에 최고로 지금 예민하게 만드시는 분인 것 같아요. 시판이 될련가는 모르겠습니다. 아, 기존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올인원 피싱하고는 조금 다른 분이 만든 건데, 와, 정말 예민하게 만드셨어요. 이분은 가히 상상을 초월하는 예민성을 가지고 있다. 지금 이 찌는 내가 만약에 이분이 시판을 하게 되면 제가 제 스토어에 분명히 판매를 같이 할게요. 정말 예민해요. 와, 진짜 놀라울 정도로. <laughs> 정말 놀라울 정도로 예민하다. 내가 지금까지 봐온 수제찌 중에 최고로 예민하게 만드신 분인 것 같아요. 이걸 저한테 지금 선물을 주신 분은 시판해라고 좀 꼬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야, 까닥까닥까닥 거리네. 참 대단하다. 어떤, 어떻게 이런 부력을 맞추지? <laughs> 미치겠다. 지금 다른 분들 지금 입질 못 볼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입질. 이렇게 예민할 때는 이런 예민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예민한 찌를 사용해 주셔야만 지금 잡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시다. 일단은 미조로 백이십 번지, 아, 모르겠습니다. 수심이 좀 깊게 주면 좀 큰 놈들이 물랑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백이십 번지 거기 선착장 앞에는 진짜 많은 분들이 어, 낚시를 즐기고 계십니다. 뭐 제가 거제도에서 이렇게 오다가 보니까 어, 도착하니까 점심때였는데, 와, 자리가 아예 없더라고.
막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내가 봐도. 그러니까 정말 많이 좀 잡고 싶다라는 분들은 앞에, 어, 바다 좌대가 있거든요. 미조 바다 좌대가 정식 명칭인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그쪽으로 가셔가지고, 어, 낚시를 한번 즐겨 보십시오. 뭐 오전 타이밍 하는 게 아침에 들어가서 한 네 시인가 다섯 시인가에 나오는 거. 자, 고, 자, 그게, 어, 그 타이밍 하는 게, 어, 한 이만 오천 원인가 그래요. 그런데 정말 저기 가면 아침부터 가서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이제 학공치 낚시를 하고 오시면 어마어마한 마리수를 잡아 오십니다. 이제 한 쿨러는 그냥 기본으로 잡아 오실 거예요. 자, 거짓말 아니고 그렇게 잡아 오실 거예요. 그쪽은 원래 여기가 들어오기 전에 한참 전부터 그, 그 인근에 그 좌대 바로 앞에는 엄청 많이 붙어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 지난번에 제가 와가지고 학공치, 학공치를 보려고 했는데 그때는 안 들어왔었거든요. 아, 근데 얼마 뒤에 꽉 들어온 것 같아요. 뭐 하여튼 뭐 엄청납니다. 뭐 너무 많이 돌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놀랄 만큼 잡아갈 수 있는 게 저 포인트이니까, 아, 낚시 한번 즐겨보시고, 그리고 여기 미조로 백이십 번지는 계속 이제 뭐 배도 들어오고, 어, 좌대 들어가는 배도 들어오고, 또 양식장 요거 이제 미끼 막 나르는 지게차 왔다 갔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주차를 마음대로 이렇게 막 하시면 분명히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 말고 정말 한번 좀 저처럼 좀 옆에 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석축에서 낚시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도 잘 나왔어요. <laughs> 물론 아침에는 더 잘 나올 거고. 자, 멋진 또 낚시 한번 즐겨보시고, 자, 서민낚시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한 두 시간 반 정도 해봤는데 한 오십 마리는 잡은 것 같아요. 뭐 제가 이만큼 잡았으면 여러분들은 더 많은 조과를 제가 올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씨알도 조금 어떻게 하면 더 큰 걸 잡을지, 자, 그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고, 나는 마리수를 노릴 거야, 그러면 마리수를 어떻게 하면 많이 잡을지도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이 학꽁치라는 게 생각보다 잡기가 쉬울 수가 있어요. 어떨 때는 카드 채비, 전어 카드 채비에도 올라오는 게 학꽁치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가지고 멋진 낚시 한번 즐겨보십시오. 자, 서민낚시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한 두 시간 잡은 거예요. <laughs> 그래요?
씨알 좋은 거는 좋고요. 작은 거는 이렇게 잔챙이도 많고. 자, 요거는 올 가을에 아, 칼치 미끼로 사용합시다. 현존하는 최고의 미끼, 바로 학공치입니다. 또 잘 나오는 곳, 여기 답하에 빠진 고기들이 이쪽으로 다 붙은 것 같아요. 와, 많이 붙었다. 요 항, 내항 수협 앞에 뭐 바글바글하다. 그냥 보인다. 헐.